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보입니다. 오늘은 여기 마크에, 자, 이 스킨을 아시는 분은 있습니까? 이 스킨을 아시는 분 있습니까? 아이고, 갓 오브 하이스쿨이라는 네이버 웹툰을 보거나 게임을 했으면 누구나 알 것입니다. 바로 제천 대성인가? 진모리의 스킨이죠. 자, 제가 이걸 그냥 얻었어요. 그냥 앱에서. 얻고 싶으면은 구독 좀 해주세요. 자, 또 구독자가 2명 정도 늘었습니다, 지금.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고. 지금 다른 스킨도 많은데 이번에 스킨이나 좀 소개하죠. 이거는 <coughs> 박일표 호주 스킨입니다. 이거 갓 오브 하이스쿨에서 간지가 잘 철철 넘치는 놈이죠. 예. 자, 다음은 이 친구. 이 친구도 좀 괜찮지 않습니까? 제가 앞으로 많이 쓸 겁니다. 그리고 또 얘도 그거 괜찮죠, 얘도. 네. 그리고 예, 돈 많이 쓸 겁니다. 자, 많죠? 계속 그러시면, 일단 막구독을 하실 분은 제 영상 막구독을 보시면 됩니다. 막구독 올려놨기 때문에. 그리고 이야기님도 좀 찾아주세요. 그 사람도 좀 구독, 저보다 엄청 많지만 구독해주시고 많이 봐주세요. 그 사람 거. 왜냐면 제 댓글 바로 칼 댓글도 해주시고, BJ 비트님 봐주세요. 자, 이것으로 스킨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바로 3개 이상을 찍네. 자, 여기까지 보이였습니다. 바이바이.